차 지붕에 눈, 소, 눈 떨어지는 소리가 사사사 뭐라 그래야죠 이거? 다다닥 다다다닥은 아니고 토도도독 토도도도독 톡톡톡톡톡톡톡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느낌 아시죠? 여러분 느낌 아시죠? 제가 얘기 안 해도 느낌 아시죠? 그럼요, 느낌 아니까. 와, 여기 밭에 눈들이 예쁘게 쌓였어요. 이쪽에도 눈이 예쁘게 쌓였어요. 와, 역시 겨울엔 눈이죠. 아, 이제 저는, 아, 제가 지금 이게 일 톤 탑차예요. 근데, 아, 이 차는, 어, 물론 스노우 아이젠을 끼우긴 했지만 사륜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차를 집에다가 냅두고, 어, 이제 지금부터는 이 눈에는, 아, 사륜이 되는, 아, 찝차죠. 아, 코란도 스포츠를 끌고 다닐 거예요. 와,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다. 와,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다. 와우, 와우, 와우. 예, 집이다. 와우, 와우, 와우. 제 집이에요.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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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아, 아이젠이라 여기도 무리 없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와, 집이다. 이제 들어갑니다. 숑, 숑, 숑. 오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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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제 집에 다 왔어요. 그리고 여기 서 있는 녀석이 제 코란도 스포츠. 눈에 하얗게 쌓여 있네요. 이제 제 차고지로 들어왔습니다. 예, 여기는 제 차고지예요. 와, 앞에 눈이 예쁘네요.
집에 도착했더니 눈이 내려요. 어우, 차 위에 눈이 하얗게 쌓여 있고요. 아, 여기는 눈들이 이렇게 쌓이고 있네요. 예, 눈들이 너무너무 멋지게 쌓여가고 있어요. 어, 우리 백구가 다닌 백구 발자국이에요. 야, 이 녀석아, 백구야. 예, 백구가 눈이 온다고 신나서 막 뛰어다니네요. 예, 백구 발자국 따라서 어, 가볼게요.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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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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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비가 막 주룩주룩 주룩주룩. 비와 눈이 주룩주룩. 에이, 비와 눈이 막 주룩주룩 내리고 있네요. 우, 와우, 와우, 와우. 너무 멋있네요. 아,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어, 화목 보일러에 불 피우는 거, 빨간 불 보면은 신나잖아요. 우리 또 빨간 불 보러 갈게요. 아, 백구가 지금 놀아달라고 낑낑대기도 하고요. 아, 이 녀석이 이놈의 백구. 오, 비 떨어지는 소리에 눈 쌓이는 눈에 아주 멋지네요. 여기는 아주 그냥 한가로운 아주 적막한 고즈넉한 그런 아, 목가적인 풍경이네요. 아주 음, 너무 멋있어요. 아, 어저께 제가 보일러를 어, 새로 했는데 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불이 잘 피나 가서 봐야 되겠죠. 아, 보일러실에 지금 들어왔어요. 불 켜고 짜자잔, 보일러실로 왔습니다. 와, 보일러실에 어떻게 돼 있나 볼까요? 어우, 나무들이 다 탔네요. 어, 나무들이 다 탔어요. 우와, 숯불이, 숯불이 아주 그냥 끝내줘요, 끝내줘요. 우와, 숯불이 끝내주죠. 여기다가 오늘같이 이렇게 비 오고 눈 오는 날 삼겹살이나 부침개네요. 그죠? 고구마, 감자 구워 먹어도 엄청 맛있겠다요. 아, 보일러를 어저께 새로 갈아놨더니 갈아놨어요. 어, 불은 멋지게 피고 있네요. 여기다가 이제 장작도 집어넣고 아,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아, 이제 화목이 다 타서 나무를 집어넣고 있어요.
어, 화목 보일러를 큰 녀석으로 바꿔놨더니까 나무 넣기가 굉장히 좀 수월해요. 갖다가 그냥 툭툭 집어넣으니까 되네요. 어... 백구 이리 와. 백구. 백구 이리 와. 에? 이리 와, 백구. 눈이 왔어. 이리 와. 얼른 와. 에, 거기 있어. 거기 비 안 맞아서. 이리 와, 백구. 응, 이리 와. 어, 저 녀석 봐라. 이리 와. 혼자 놀아라, 이 녀석아. 아, 여기가 굉장히 멋지네. 아, 눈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네. 어우. 아, 얘네들은, 얘네들은 이렇게 눈 속에서 겨울을 나요. 아, 바람이 불어서 풍경이, 풍경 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 눈 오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의 제 집의 모습입니다. 겨울인데도 이렇게 잎을 파랗게 피우고 있는 녀석들. 아, 얘는 편백이고요. 얘는, 어, 우리가 사철나무라고 하나요? 네. 와, 이제 자두나무 밭에도 눈이 쌓이겠죠.
아, 눈이 이렇게 올 때는 아, 눈길이 미끄러워요. 특히나 차량들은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겠죠. 백구 보세요. 백구가 예, 눈을 <laughs> 눈을 먹네요, 저 녀석이. 백구! 백구야. 예, 백구 녀석이에요. 백구 가자. 가자. 그렇지. 자, 여러분, 어, 눈 오는 눈길 조심하시고요. 어, 눈 속에 눈으로 인해서 행복한 일들 많이 생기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